게이트웨이부터 할게요. 오 강. 봅시다. Problem framing, 문제 틀을 형성하는 거예요. 문제를 문제의 틀을 형성하는 것은 amounts to가 좀 어려운 단어예요. 이게 좀 해당하다예요. 해당한다. 해당한다. Defining, 정의하는 것에 해당한다. What problem you are proposing to solve. 여기 be proposing to는 하려고 하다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같이 해석을 해주면 돼. 그러니까 너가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의하는 것에 해당한다예요. 앞에서부터 하면 정의하는 것에 해당한다. 어떤 문제를 너가 해결하려고 하는지 예요. 를 네, 정의하려고 한다. 이거 목적어야 지금. 이 번. This is critical activity. 이것은 중요한 활동이래요. Because the frame you choose. 없다, 그지? 목적 없다. 너가 선택하는 틀이 strongly influences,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의 이해에 of the problem, 그 문제의 이해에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활동이다. Thereby, 그에 따라 conditioning, 결정한대요. 결정한다 너의 접근을 to solving it, 그것을 푸는 방향으로 접근을 너의 접근을 결정한다. 분사구문입니다. ing가 나왔어. 주어가 뭐게? Frame입니다. 얘가 주어예요. 이 conditioning의 주어가 the frame이에요. 이거 conditioned 하면 되게 헷갈릴걸? 결정된 게 아니고 결정하는 거야, frame이. 그 틀을, 틀을 맞추는 게. For an illustration. 이게 for example이랑 비슷한 표현이에요. 예, 하나의 예시를 들면 연결사 적으니까 하나의 예시에서 consider, 생각해라, 생각해봐라. 명령문이다. C 몰라. T랑 B랑 이 몰라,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사람들의 일련의 series of experiment, 실험들을 생각해라. In which, 이거는 지금 where 같은 거예요. 앞에 꾸며주는 거야. 실험 상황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In which they asked, 그들이 요청했던 사람들에게 for ways, 방법을 요청한 거야. 방안, 방안을 요청한 거야. To reduce crime, 범죄를 줄이는 방법을 요청한 거예요. To in a community, 공동체 속에서 범죄를 어떻게 줄이면 될까요? 뭐 이런 실험을 했나 봐. 물어본 다음에 답변 듣고 하는 실험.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다. That 목적어죠 이거. That부터 목적어예요. The respondent, 응답자의 제안들이 Changed, 바뀌었대요. 바뀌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Significantly, 상당하게 바뀐 거예요. 상당하게 바뀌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Depending on whether, 뭐뭐에 근거하여, 뭐뭐에 따라. Whether the metaphor, 얘는 비유입니다. 비유가 used to describe crime. 얘는 과거 분사가 이렇게 피피가 앞에 있는 metaphor를 꾸며줘요. 사용된 비유. To describe crime, 범죄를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비유가 was as a virus, 바이러스로서 였는지 또는 beast, as a beast, 짐승으로서 였는지에 따라 상당하게 달랐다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지금 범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범죄 방안이 뭐예요? 범죄 어떻게 줄여요? 라고 물어봤는데 물어보는 시, 실험이야. 실험인데 다르게 알려준 거야. 하나는 바이러스처럼 설명을 한 거야, 범죄를. 그리고 또, 또 다른 사람들한테는 짐승처럼 설명을 한 거야. 근데 이 반응이 너무 다른 거죠. 대답, 대답이. 그 비유에 따라 달랐다는 거예요. People presented. 사람들은 여기서 present가 원래 요, 요런 형태거든요. Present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주다야. 근데 얘는 수동이에요. 이렇게 꾸며줘. 받은이야. 그러니까 받은 사람들이야. With metaphor. 비유를 받은 사람들은 comparing crime. 그러니까 비교하고 있는 비유하고 있는 비유예요. Crime, 범죄를 to virus. 바이러스에 비교한 그 비유를 제공받은 사람들은, 근데 바이러스를 또 꾸며줘. 아휴. 침략하고 있는, 침투하고 있는 their city, 그들의 도시에 침투하고 있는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로 범죄를 비유한 거야. 그런 비- 그런 걸 받은 사람들은 emphasize, 여기가 동사야. 강조했다. 예방을 강조한 거야. 예방. 우리가 버, 그 바이러스 예방하자. 예방 주사 맞잖아. 예방을 강조. 그리고 addressing은 다루다야. 원래 address 동사야. 동사로는 주소라는 뜻도 있지. 근데 얘가 동사가 되면 다루다입니다. 다루는 것. The root causes. 근본 원인이죠. root가 뿌리긴 한데 어, 뿌리가 되는 원인이라고 해도 괜찮아. 뭐 아무튼 원인을 of the problem, 그 문제의 원인을 다루는 또는 예방을 강조했대요.
여기까지 돼요? 그럼 뭐 나오겠어 이제? 짐승 나오겠지. 그죠? Such as 이를테면 어, 예를 드네. Eliminating poverty. 얘는 가난, 기근 이런 뜻이고요. 이걸 제거하는 거야. 가난한 사람들을 제거하는 게 아니고 가난을 뿌리 뽑으려고 하- 뭐 사회 제도를 바꾼다거나 뭐 그런 거. And improving education. 그리고 개선시키는 교육을 개선시키는 거. 뭐 이런 거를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느낌이 아예 원인을 없애버리거나 예방을 하자. 안 일어나게 하자 이런 느낌이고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굉장히 중요한 연결사죠. 왜냐면 이 하나 때문에 지금 뒤에 beast가 나오는 게 예상이 돼요. 반면에잖아. People presented with 비슷하죠, 표현이. 과거분사 이렇게 한 거야. 받은 사람들이야. With beast metaphor. 그러니까 짐승 비유를 받았던 사람들. Focused on 집중했대요. Remediation은 교정이에요. 교정. 우리가 그 이빨 교정하는 그 교정이 아니에요. 나쁜 사람들을 착하게 만드는 교정시설. 우리가 교도소라고 알고 있는 게 사실은 교정시설이야. 교화소나 교정시설이라고 해요. 그 교정이야. Remediation은. 아무튼 그러니까 이걸 느끼면 돼. 너네가 짐승이야. 그럼 얘를 뭐 어떻게 예방할 수가 없잖아. 재난 같은 거잖아. 이게 생기면 가두는 거야. 다시 못 나오게. <laughs> 아니면 얘를 짐승이 아니게 만들거나. 말이 안 돼. 아무튼 즉 increasing 얘도 예를 드는 거예요. Increasing the size of the police force. 경찰의 힘을 경찰의 힘의 크기를 증가시키는 거, 그리고 prison 감옥의 크기를 <laughs> 늘린대죠. 그러니까 가두는 거에 일단 짐승 우리 튀어나오면 어떻게 해? 죽여요. 뭐 아니 가두기도 하잖아. 그죠? 이렇게 가둬놓기도 하죠.